안녕하세요. 염치를 모르는 시어머니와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남편한테 질려서 백기든 30대 여성입니다. 어머님께서는 저더러 속도 좁고 이기적이다 하셨지만 세상 사람 100명에게 물어보세요. 사람들이 누구에게 손가락질을 할지. 어머님은 당신이 세상에서 제일 합리적이고 똑똑한 분이라 생각하셨겠지만 절대로 아닙니다. 아들 둘 전부 다 망가뜨리고 나니까 직성이 풀리시나요? 어머니도 다른 사람들 이야기 듣는 거 좋아하시는 거 아는데 제가 쓴 이 이야기도 꼭 듣고 부끄러운 줄 아셨으면 좋겠네요. 남편하고 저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어요. 남편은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고 저는 작은 카페 사장이었지요. 그렇지만 카페가 작다고 해서 매상도 적었던 건 아니에요. 테이블은 8개밖에 없었지만 젊은 아가씨들한테 데이트하기에 분위기 좋은 카페라고 소문이 나면서 주말에는 1시간씩 대기를 해야 할 만큼 손님이 밀려 들어왔답니다. 제가 정확한 매상은 밝힐 수 없지만 아무튼 남편이 받아오는 월급보다 이것저것 제할 거 제하더라도 못해도 1, 200은 더 벌었어요. 하지만 그런 사정은 상관없이 어머님은 저를 며느리감으로 탐탁치 않게 여기시는 눈치였습니다. 대기업식이나 다니는 당신 아들은 소위 사자로 끝나는 여자를 데려올 줄 알았다면서요. 그런데 어머님은 왜 어머님 아들이 어머님이 원하는 사자로 끝나는 여자를 못 데려오는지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보신 걸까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건 바로 어머님이 홀어머니셨고 남편 밑으로는 딸린 시동생이 있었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말이지요. 아버님은 남편이 고등학교에 진학하던 시기에 돌아가셨고 이후로 어머님 표현에 따르자면 어머님 혼자서 아들 둘을 키우셨답니다. 하지만 남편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묘하게 비슷한 듯 달랐어요. 어머님이랑 남편 그리고 시동생이 한 집에 산 것도 맞고 어머님이 밥 차려주고 빨래해주고 그런 것도 맞기는 한데 생활비는 남편이 고등학생 신분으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벌어온 돈을 전부 다 보태기도 했고 어머님이 특별히 경제활동을 하지는 않으셨다대요. 그래도 어쨌든 어머님 나름대로의 애로사항이 있었을 테니 제가 감히 어머님이 아들 둘을 키운 거네 아니네 그런 소리는 할 수 없겠지요. 하지만 문제는 남편이 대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였어요. 어려운 환경에서도 좋은 대학에 들어간 남편은 대학생이 할 수 있는 가장 고수익 아르바이트인 과외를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잘 벌 때는 한 달에 200만 원씩도 벌었던 모양이에요. 학교 공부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정말 하루에 3, 4시간만 자는 날이 허다했다고요. 그런데 그렇게 번 돈을 전부 다 어머님이 생활비로 써야 한다며 달라고 하셨던 모양입니다. 어머님은 그때도 경제활동을 하지 않으셨대요. 얼굴 쪽팔리게 자기가 무슨 일을 하냐고 하시면서 말이지요. 정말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부모가 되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자식 혼자 고군분투하며 사는 걸 보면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 아닌가요? 제가 저희 친정에서 받은 사랑은 그런 사랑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남편이 대학교를 졸업한 뒤 대기업에 들어가면서 어머님의 요구랄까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던 거지요. 남들은 아들이 대기업에 들어가면 명품백을 사준다더라 어쩐다더라. 그리고 마음 여린 남편은 그런 어머님을 모른 채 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나마 밑으로 하나 있는 4살 어린 시동생은 정신 못 차리고 사니까 더욱이 자기 어머니가 불쌍해 보였다면서요. 아무튼 그렇게 다 퍼주고 뺏기고 뜯기고 하는 와중에 저를 만났고 저는 남편더러 당신 밥그릇은 당신이 챙겨야지 아무도 안 챙겨준다. 그런 이야기를 몇 번이고 했었답니다. 아무튼 그렇게 저희는 1년을 만났고 남편이 먼저 프로포즈를 해왔어요. 솔직히 시댁 사정을 다 아는 상황에서 남편의 프로포즈를 한 번에 받아들이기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친정부모님도 반대하실 게 불보듯 뻔했고 그러면 그 반대를 어떻게 이겨내야 하나 생각하니 뾰족한 수도 떠오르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며칠 밤을 고민해봐도 저는 남편을 사랑하고 있었고 당시 저는 어머님이나 시동생에게 이미 반감이 컸던지라 남편을 그 사람들로부터 보호해주고 싶다는 오지랖 넓은 생각을 했던 거지요. 그래서 남편에게 우리 부모님이 반대를 하더라도 서운한 마음은 갖지 말라고 미리 이야기를 하고 친정 부모님께 결혼할 사람이라며 남편을 인사시켰네요. 그런데 뜻밖에도 친정 부모님은 반대는커녕 남편을 진심으로 환영해 주셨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도 남 탓을 하지 않고 여기까지 온 걸 보니 정말 바르게 자란 것 같다면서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말하면 뭐하지만 정말 어머니란 존재로선 빵점같이 보였던 어머님까지 지켜주시면서 말이에요. 남편도 저희 친정부모님의 따뜻한 말에 크게 감동을 했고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가 시작되면서 어머님이 저희를 불러놓고 대놓고 못을 박으시기를 아직 시동생이 앞으로 무엇을 할지 진로를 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희 결혼에는 한 푼도 보태줄 수 없다고 하시대요. 그런데 이미 시댁 사정이 여유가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저는 애시당초 기대치라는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알겠다고 이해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그렇게 매몰차게 말씀하시는 어머님의 모습에 약간의 상처를 받았던 건 사실이에요. 남편도 몹시 민망해하며 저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고요. 하지만 그런 어머님을 둔 게 남편의 잘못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괜찮다고 했지요. 그리고 다행히 이런 사정을 모두 알게 되신 친정부모님이 선뜻 신혼집 장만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생각지도 못한 말씀을 꺼내셨습니다. 말씀하시기를 집이야 저희가 사는 곳이니 전세든 월세든 매매든 그게 당신과 무슨 상관이냐고요. 그리고는 그것보다는 당신은 예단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신다대요. 예단이라는 게 원래 시댁 어른들한테 저 좀 예쁘게 봐주세요 하고 보내는 선물인데 그걸 어떻게 생략할 생각을 하냐면서.
하지만 제 입장에선 황당하기 짝이 없었던 게 집이 4억짜리였고 남편은 7천만 원 들고 장가를 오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어머님이 저한테 명품백과 진주목걸이 그리고 골프채 세트를 바라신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제가 어머님께 호감을 갖고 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착하고 예쁜 며느리가 되고 싶었는데 가만히 있으면 해가면서 욕만 뒤지게 먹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께 제가 어쨌든 집까지 해가는 마당에 그런 말씀은 어불성설이신 것 같다고 한마디 했네요. 그리고 그 일이 계기가 되어 어머님과 제 사이는 걷잡을 수 없이 초장부터 틀어지게 되었지요. 그래도 결혼은 제가 어머님이랑 한 게 아니라 남편이랑 한 거고 남편과 제 사이만 놓고 보자면 사실 이혼을 생각할 정도로 문제가 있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머님 일은 마음 한켠에 묻어두고 제 결혼 생활에만 초점을 맞추었지요. 하지만 어른들이 왜 결혼할 때 집안을 봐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신 건지 남편과 살아보니 알겠더군요. 결혼은 남편하고만 잘 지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걸요. 남편과 결혼을 약속하던 당시 제가 남편에게 딱 하나 조건으로 제시한 게 있었어요. 그건 바로 시댁에 대한 무조건적인 지원은 지양하자는 거였습니다. 솔직히 어머님 나이가 60으로 노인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젊으셨어요. 그렇다고 몸이 어디가 안 좋으신 것도 아니었고 고질병을 갖고 계시지도 않았고요. 게다가 노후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재산이란 건 어머님이 시동생과 함께 살고 있던 작은 빌라 하나가 전부였는데 까놓고 말해서 나중에 더 나이 드시면 그거 팔아서 실버타운은 택도 없고 나중에 혹시나 편찮기라도 하시면 병원비나 감당할 수 있을까 싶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와중에 저희 남편이 매달 돈까지 드리고 있으니 솔직히 저희 남편이 돈을 찍어내는 기계도 아니고 저희도 자리를 잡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남편에게 이제 용돈은 그만 드리라고 했어요. 생신이나 명절과 같은 특별한 날에만 챙겨드리자고요. 이때까지 당신 할 만큼 한 거라고 위로도 잊지 않았네요. 그러자 남편도 몇 날 며칠을 고민하는 눈치더니 알겠다더군요. 말이 나온 김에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저는 어머님이 당신 쓰실 용돈이라도 나가서 직접 버시면 참 좋겠다 싶더라고요. 비교하자는 건 아니지만 저희 친정부모님은 노후 준비도 되어 있으셨고 그와는 별개로 어쨌든 자리 잡아가는 자식에게 손은 안 벌린다는 주의셨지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작은 소일거리라도 일을 손에서 놓지 않고 계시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저희 친정부모님처럼 살아야 한다는 건 아니지만요. 아무튼 그러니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저희가 괘씸해 죽으려고 하셨습니다. 특히나 저에 대한 분노가 매우 크셨어요. 갑자기 돈을 안 주면 당신과 시동생은 손가락이나 빨다 죽으라는 거냐며 독한 말씀도 서슴지 않으셨지요. 그러자 그 순한 남편도 그동안 돈 들인 걸 하나도 안 남기고 다 쓰신 거냐며 화를 내더라고요.
어머님이 그런 남편의 면전에 대고 하신 말씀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주면 몇 푼이나 줬다고 생색을 내고 난리냐며 남의 집 자식들은 지부모 해외여행도 보내주고 차도 뽑아준다더라 그러셨거든요. 그리고 그 대화를 계기로 남편도 어머님께 두 손 두 발 다 든 눈치였어요. 비록 저한테 어머님이나 시동생에 대해서 나쁜 이야기를 하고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만날 자리라던가 얘기할 일 자체를 안 만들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저는 저더러 나쁜 며느리라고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남편이 어느 정도 태도를 명확히 해주니 솔직히 편했지요. 그래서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남편과 하루하루 무난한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뜬금없이 어머님이 무슨 저희 주려고 갈비를 했다면서 집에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때가 마침 남편 생일 즈음이기도 했고, 그래서 저는 속으로 아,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더니 어머님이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미시려나 보다 싶어서 안 가겠다는 남편을 설득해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꺼내신 말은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였어요. 시동생 장가를 보내야 하지 않겠냐대요. 시동생이 장가를 가면 가는 거지 왜 저희한테 보내자고 표현을 하시는지. 깨름직했지만 그쳐 보내야지요 하고 일단 대답을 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마치 저더러 들으라는 듯이 시동생이랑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가 얼마나 괜찮은 여자인지 일장연설을 늘어놓으시대요. 스튜어디스라는데 키도 훤칠하니 얼굴도 예쁘고 그리고 또 뭐 여자집이 잘 사는 모양이라나요. 저도 솔직히 키가 작은 것도 아니고 어디서 못났다는 소리를 듣는 것도 아니고 친정 형편도 넉넉한데 어머님은 스튜어디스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면서 아주 전문직이라고 영어도 얼마나 잘하겠냐면서 정말이지 누가 보면 벌써 그 여자를 며느리로 맞이한 줄 알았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네네 하고 의미 없이 적당히 맞장구를 쳐드렸습니다. 그러다 문득 시동생이 무슨 재주로 그런 괜찮은 여자를 만났나 싶은 거예요. 시동생은 대학도 다니다 말았고 이후로 사업한답시고 여기저기 껄떡거리고 다니다가 이도저도 못해보고 지금은 아는 형이라는 사람 술집에서 일을 돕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께 그 아가씨가 시동생 직업은 아냐고 저도 모르게 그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 얼굴빛이 어두워지면서 그래서 저희를 부른 거라는 알 수 없는 이야기를 시작하시대요. 알고 보니까 시동생이 제 카페를 자기가 운영한다고 그러고 저희 집을 자기 집이라고 둘러댔다는 거지요. 듣는데 어찌나 어이가 없던지 웃음이 다 나오더군요. 어떡하려고 그런 소리를 했대요. 미치겠다 그랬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그러니 니들이 도와줘야겠다면서 당장 다음 주에라도 집을 바꾸재요. 순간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집을 바꾸자는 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참에 집을 바꿔서 살자고.
작은 애는 너랑 다르게 나랑 합가할 생각도 하고 있는 모양이더라. 너는 어차피 나랑 살기 싫잖니? 그러니 네가 사는 집은 작은 애한테 양보해라.
어머님, 이 집 제가 해왔거든요?
네가 해왔어도 내 아들이랑 살려고 해온 집이니까. 이제 그런 거 따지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말도 안 되는 어머님의 억지에 순간 할 말을 잃었어요. 하지만 얼른 정신을 차리고 어머님한테 안 된다고 했지요. 어머님이 이유가 뭐냐시길래 이유가 왜 필요하냐고 제 집이니까 제가 싫으면 그만인 거죠. 하고 탁 쏘아붙였습니다. 그런데 매번 제 편을 들던 남편이 갑자기 저한테 얘기 좀 하자며 저를 작은 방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설마 싶었지만 남편한테 왜 그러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랑 결혼한 이후로 늘 제 비위를 거스르지 않기 위해 어머님과 시동생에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모른 척하느라 너무 괴로웠다대요. 그런데 이번만큼은 제가 자기한테 맞춰주면 좋겠답니다. 시동생도 자기처럼 좋은 여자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았으면 좋겠다며 형으로서 이번만큼은 형 노릇 좀 하게 도와달라나요? 여러 가지로 어이가 없었어요. 남편이 정신 차리고 말 그대로 자기 밥그릇은 챙기는 사람이 되었다 싶었는데 아직도 등신호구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어이가 없고 구제불능이다 싶었으니까요. 제가 남편더러 진심이냐니까 자기가 이렇게 부탁한다며 제 앞에서 무릎까지 꿇는데 안쓰럽고 측은한 게 아니라 미쳤구나 싶대요. 제가 남편더러 일어나라고 그러고는 미안하지만 안 된다 했습니다. 당신이 끝까지 어머님과 시동생한테 당하고 살겠다면 어쩔 수 없는 일 아니겠냐고. 하지만 나까지 그런 똥구렁텅이에 끌고 들어가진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작은 방에서 나와 어머님께 남편과 이야기해봤는데 집을 바꿔드리는 대신 이 남자를 돌려드리겠다 했습니다. 벗겨 드시던 삶아 드시던 어머님 입맛대로 해드시라고 저는 이제 손 떼겠다고요. 그리고 소름 끼치는 게 며느리가 그런 소리를 하면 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며 화라도 내시고 황당해라도 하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어머님은 저더러 생각 잘했답니다. 저 때문에 당신 착한 아들이 얼마나 마음고생했을지 생각하면 당신 가슴이 찢어진다나 어쩐다나. 그리고 저를 더 좌절케 한 건 그런 상황에서조차 정신 못 차리고 한숨만 연신 내쉬던 남편의 모습이었어요. 대기업 다니고 돈 잘 번다고 능력이 있는 게 아니구나. 저렇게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사람이 밥벌이를 하고 사는 게 오히려 신기하다 별 생각이 다 들었네요. 그렇게 남편과 헤어지기로 결정하고선 그간 남편 앞으로 제가 대신 모아줬던 남편의 월급들 싹 정리해서 남편 계좌로 보냈습니다.
결혼 생활을 유지한 기간에 비해 남편도 아마 놀랐을 거예요. 알뜰살뜰 모았더니 그 액수가 상당했으니까요. 그 돈은 남편 몫으로 모으다가 나중에 남편이 꼭 갖고 싶어 하는 게 있으면 그때 주려고 했던 돈이라 솔직히 아깝고 그런 건 없었어요. 다만 그동안 같이 살던 정 때문인지 바보마냥 어머님한테 주머니 털리지 않고 지켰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했네요. 하지만 완벽히 남남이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술 취한 남편이 연락을 해왔습니다. 허탈하게 웃으면서 저더러 자기 개털됐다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니까 시동생이 만나던 여자가 모든 사실을 알아차렸던 모양입니다. 그러자 마음이 급해진 시동생이 지영 그러니까 남편한테 돈 좀 해달라고 한 거지요. 어떻게든 돌아선 여자 마음 좀 잡아보겠다고 지형한테 빌린 그 피 같은 돈으로 명품을 사다 바쳤답니다. 원래도 한심한 인간인 건 알았지만 정말 어이없지요? 그리고 뭐 그 여자는 선물은 선물대로 다 받아챙기고 그러고도 결국 시동생을 찾나 봐요. 그리고 얼마 후 남편은 다니던 회사도 때려치고 집에 틀어박혀 술만 먹고 말 그대로 폐인이 되었다는 소식을 예전에 저와 남편의 만남을 주선했던 사람으로부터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한때는 정말 세상 모든 것과도 바꿀 수 없다고 믿으며 사랑했던 사람이라 그런지 그 소식을 듣는데 고소하고 잘 됐다는 마음보다는 불쌍하단 생각만 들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에 대한 이런 마음도 오늘로 끝낼 생각입니다. 이제 그 사람과 저는 가는 길도 다르고 모든 것이 달라져 버렸으니까요. 저는 제 인생의 성공과 행복만을 위해서 달릴 작정이에요. 더 이상 누군가의 삶에 관여하고 싶지도 않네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